까지 그런 학령기 동안에 별로 쓸모가 없었던 신경회로나 신경세포들은 12세 때, 즉 전두엽이 왕성하게 발달하는 시기, 변화하는 시기에 다 솎아져 내는 거예요. 잘라져 나가는 거예요. 인간의 뇌에서 의미 있는 그런 신경세포와 신경회로를 그 청소년기 이후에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의 학령기 시기에, 초등학교 시기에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신경세포들이 활성화가 되고 그것이 의미 있는 중요한 회로라는 것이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전 시기에 갖게 되는 몇 가지 경험적 특성들은 그 사춘기 때의 변화들의 혼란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것이 그 공정성에 대한 것을 익히는 게 바로 사회적 규약들이에요. 그거는 아주 무의식적으로 배웁니다. 누굴 통해서? 부모의 행동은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여집니다. 이게 참 놀라운 건데요. 인간은 절대로 조작을 해줄 수가 없어요, 아이를. 그러니까 가장 불행한 아이는 부모가 그 아이를 조작하려고 할 때 생깁니다. 절대로 아이를 조작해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부모가 보여주거나 아이가 하는 걸 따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부모가 행동하지 않으면 아이는 절대 배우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라는 말은 그래서 나왔습니다. 불필요하다고 판단해 솎아내버리기 전에 다양한 경험을 통해 좀 더 많은 회로와 세포를 확보해두라는 뜻입니다. 그런 아이만이 사춘기 때의 대격변 속에서도 좀 더 많은 신경세포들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과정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결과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그것이 바로 도덕적 가치를 아이가 내재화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초등학교 시절에 아이들이 경험하는 다양한 자극과 그 자극을 또한 새로운 과제로 받아들이고 그걸 성취해내는 성취감과 성공 경험은 그 아이들의 뇌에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즉 가장 기본적인 도덕적 가치관을 형성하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고 과정의 공정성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새로운 규칙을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시기가 초등학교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한 단어, 수학 몇 개, 국어 몇 글자를 더 아는 것에 너무 초점 맞추지 마시고 그런 아이가 스스로의 일에 행복해하고 동기부여되는 측면 한 가지와 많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우정을 쌓고 공정한 경쟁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초등학교 시기를 만들어주시면 그 아이는 그걸 가지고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자산을 얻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두엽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과연 아이의 무엇을 결정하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예은이가 토라질 때마다 저는 화가 나요.
왜 저는 자꾸 토라지게 될까요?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면 잘 참죠?
방법이 없을까요?
전두엽이 발달되지 않은 아이들에게 무엇인가를 인내하고 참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제력이 없는 거죠. 아이들의 자제력을 한번 볼까요? 머리와 꼬리가 다르게 그려진 짐승입니다. 이때 머리가 아니라 꼬리에 해당하는 짐승을 말하라고 하면 아이들은 매우 어려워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까요? 나비죠? 호랑이고요. 혹시 말이라고 읽진 않으셨나요? 자꾸만 머리를 읽고 싶은 욕구 때문에 헛갈리죠? 자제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자, 당신의 자제력을 체크해 봅니다. 종이 위에 1, 2, 3, 4의 숫자를 적고 또 가나다라를 적습니다. 가와 1을 잇고 나와 2, 다와 3, 라와 4, 마와 5 이런 식으로 서로 교차해가며 연결해갑니다. 처음엔 비교적 쉽죠. 하지만 조금 지나면 쉽지가 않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익숙한 순열을 따라가고 싶은 충동이 더 큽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왜 저는 예은이에 비해 사람 얼굴을 잘 기억하지 못할까요?
기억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죠?
기억할 것과 잊어버릴 것도 뇌가 알아서 판단하는 건가요?
기억력 테스트입니다. 지금부터 30초 동안 이 단어들을 암기합니다. 만약 8개 이상을 기억해냈다면 아주 잘한 겁니다. 그런데 평범한 단어보다는 특이한 단어를 기억하기가 쉽지 않던가요? 뇌는 특이한 것에 집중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숫자 기억력입니다. 15초 동안 이 숫자를 암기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1분을 기다립니다. 이제 아까 보았던 숫자를 기억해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단기 기억 저장 능력은 7개의 숫자를 넘지 못합니다. 그 이상을 기억했다면 잘한 겁니다.
728345786 7283457
숫자는 아무런 특징이 없기 때문에 단어나 그림보다 기억하기가 훨씬 어렵죠.
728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숫자를 여러 번 발음하면 뇌가 소리를 기억하기 때문에 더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36 7283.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건들 8개입니다. 이번에는 이걸 기억해보죠.
전혀 기억나지 않았다면 0점, 단어로 기억났다면 1점, 줄거리로 기억했다면 2점입니다. 가장 높은 점수의 방법을 알려드리죠. 바로 줄거리를 짜보는 겁니다. 여자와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비가 나는 봄날 자동차를 타고 데이트를 즐겼죠. 시간이 흐르고 남자는 군대를 가게 됩니다. 더운 나라였죠. 여자는 그리운 마음을 색색의 색연필에 담아 편지를 씁니다. 그러나 여자는 병에 걸리고 맙니다. 체중은 날마다 줄어가는데 여자의 불치병을 낫게 할 열쇠는 뭘까요? 제가 짠 줄거리가 마음에 드셨나요? 어떻든 이런 방법이라면 물건을 몇 개 더 늘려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 중 유난히 더 기억에 남는 물건이 있지는 않았나요? 저의 경우는 시계인데요. 왜 사람들은 똑같은 것을 보고도 사람마다 각별하게 기억하는 것이 다 다를까요? 사람의 뇌는 8가지의 지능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바로 다중지능 이론입니다.
저는 친구랑 얘기하는 게 참 좋아요.
저는 음악만 나오면 몸이 저절로 움직여요.
자신의 재능을 미리 안다면 아무래도 더 성공적인 인생이 되겠죠. 다중지능의 강점이 곧 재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재능을 체크해 보세요. 숫자들은 어떤 질서에 의해서 조합이 돼 있습니다. 뒤에 들어갈 숫자를 맞춰보세요. 세 번째 숫자는 앞에 두 숫자를 더한 겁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맞췄다면 당신은 수학지능이 뛰어난 겁니다. 숫자들은 어떤 질서에 의해서 조합이 돼 있습니다. 뒤에 들어갈 숫자를 맞춰보세요. 남들보다 빠르게 맞췄다면 당신은 수학지능이 뛰어난 겁니다. 30초의 시간을 드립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동물들을 말해보세요.
낙타, 토끼, 다람쥐, 나비, 잠자리, 뱀, 사자, 코끼리,
아이가 10개 이상의 단어를 말했다면 어휘력이 좋은 편이고 언어 지능이 높을 겁니다.
말, 지렁이, 바퀴벌레, 거미, 곰.
토끼, 고릴라, 기린, 다람쥐, 기린, 뭐 있었지?
이 그림을 마음속에서 180도 회전시켜 보십시오. 그럼 그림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만약 맞췄다면 공간지능이 강점일 겁니다. 이 부분에서 음은 올라갔을까요? 내려갔을까요? 내려갔죠? 만약 맞췄다면 당신은 음악지능이 강점일 겁니다. 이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시죠. 1분 이상 이 동작을 즐길 수 있다면 당신은 신체 지능이 강점일 겁니다. 자신의 느낌이나 감정을 잘 파악할 수 있나요? 그런 특성은 자기 이해 지능과 관련이 깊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을 잘 읽어내나요? 그렇다면 대인 지능이 높은 편입니다. 동물을 좋아하고 자연을 좋아한다면 자연 친화 지능이 높을 겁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 8개의 범주 안에 속하기 마련이고 이 8개 중 가장 잘하는 부분이 하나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신의 강점이고 재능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신의 강점 지능과 가장 잘 어울리는 직업을 선택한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겠죠. 보통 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경우 상위의 세 개 지능이 조화롭게 결합된 경우입니다. 스포츠 선수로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교사가 어울리겠죠. 판사가 제격이겠죠.
의사나 간호사 같은 의료인이 어울립니다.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뇌가 원하는 일을 할 때 당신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세상에 딱 하나뿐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재준이나 예은이의 뇌를 가지고 있지 않죠. 나의 뇌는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나만의 뇌입니다. 우리는 외모나 키 혹은 휜 손가락과 같은 독특한 생김새를 부모로부터 물려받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금방 바꿀 수 없는, 선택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 중에서 가장 가변적인 게 바로 이 뇌입니다. 뇌는 이미 태어나면서 1000억 개에 달하는 뉴런이 형성돼 있지만 이들 사이의 조합은 평생 동안 변해갑니다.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회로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방문한 장소, 그곳에서 본 것들, 그리고 학습한 것들 모두가 뇌의 구조를 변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뇌에 영향을 주는 것이죠. 많이 경험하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느껴보는 것. 뇌는 그때마다 조금씩 진화해 갑니다. 뇌에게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입력해 주십시오. 당신의 뇌는 늘 새로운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뇌는 아주 욕심이 많은 거대한 기계입니다. 지금 당신은 당신의 뇌에게 어떤 정보를 주고 있나요? 오늘 밤 당신이 행복한 꿈을 꾼다면 당신의 뇌는 분명 그 행복을 기억하게 될 겁니다.